이천이십 년에 뭐 자기들이 다 자율주행을 하겠다 그랬지만 아직은 이제 못 간 부분이 좀 있는 부분. 레벨 쓰리는 이제 고속도로나 자동차 전용도로 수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레벨 사는 이제 도심 주행 수준으로 보시면 됩니다. 이천이십삼 년 정도가 돼야 자동차사가 비로소 레벨 쓰리를, 그래서 아직 팔리고 있는 차량 중에 레벨 쓰리는 없다. 그리고 선진국의 대도시에서는 자율주행은 어렵다는 거예요. 차가 책임지는 이제 제도 개선이 좀 있을 거다. 그리고 차가 스스로 알아서 스스로를 고쳐야 됩니다. 결제도 좀 해야 되고요. 가지고 있는 대기업의 기술들을 어떻게 가져와서 규모의 경제를 만들 것인가.
인프라라든지 법 제도, 정부 중심으로 기술이라든지 아이씨티 융합이라든지 업체 주도로 이제 진행.
자율주행차 관련해서 이게 산업 특성이 굉장히 하이 리스크 기술이 여기.
자율주행은 그 모든 융복합 사업의 산업의 phase에서 상당히 중요한 역할들을 담당하고 있고.